충격반전 방탄소년단 제이홉 콘돔 티셔츠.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제이홉은 지난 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피임 기구인 콘돔 무늬가 들어간 셔츠를 입은 사진을 올렸습니다. 콘돔 무늬가 들어간 셔츠를 입은 제이홉의 사진들을 보고 일부 네티즌은 불편한 시선을 보냈습니다. 사진을 공유한 커뮤니티 글에는 방탄소년단은 십 대 팬이 많은데 굳이 콘돔이 프린팅된 셔츠를 입었어야 하나, 선정적이어서 불편하다, 더럽다 같은 부정적인 댓글이 달렸습니다. 올맨쇼에서 제이홉의 콘돔 티셔츠 반전 스토리를 준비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제이홉의 해당 셔츠는 미국 디자이너 알렉스 제임스가 론칭한 브랜드인 플레저스와 영국 의류업체 엔드가 올바른 피임을 장려하는 취지를 담아 제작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엔드는 홈페이지에서 올바른 피임이라는 주제로 제작한 다양한 그래픽과 패턴을 제품에 프린팅했다. 안전하면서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는 성관계를 지지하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과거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이 피임기구 콘돔이 그려진 셔츠를 입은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려 눈총을 받았으나 해당 셔츠가 올바른 피임과 건강한 성관계를 장려하는 캠페인의 일환으로 알려지면서 끝내 재평가되었습니다. 셔츠의 의미가 알려지자 여론은 반전되며 다수의 네티즌들은 제이홉 덕분에 좋은 취지의 캠페인을 알게 됐다. 방탄소년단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알수록 참 개념이 있는 것 같다며 제이홉의 행동을 높이 샀다. 이렇게 의식 있는 아이돌인 줄 몰랐다며 칭찬과 제이홉의 선한 영향력에 대하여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제이홉이 옷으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제이홉은 지난해 십일월 공개한 시즌 그리팅, 여기서 그리팅이란 스타의 사진이 담긴 달력과 다이어리 등 신년 세트를 말합니다. 이러한 그리팅에 프리볼트 제품을 입은 사진을 포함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프리볼트 수익금은 전 세계 소외계층 어린이와 장애인을 위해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오일에는 패션 매거진 더블유코리아가 유방암 인식 개선을 위해 제작한 티셔츠 사진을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제이홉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 팬 커뮤니티 위버스에 몽키비즈의 유리구슬 공예작품 두 점을 공개했습니다. 몽키비즈는 남아프리카 여성들이 아티스트이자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단체였죠. 한때 화제가 되었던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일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그린 노블 클럽의 백사십육 번째 멤버로 가입한 제이홉은 기부 금액만 칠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을 받은 만큼 사랑을 베푸는 제이홉의 선한 영향력 사례들을 보면 정말 대단하고 팬들이 보았을 때도 그들의 팬이어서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요즘처럼 더더욱 힘들어지는 시국 속에 따뜻한 뉴스와 웃픈 소식들을 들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상 올맨쇼였습니다.
Let it rain, I clear it out. Chicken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 chicken noodle soup.